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시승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차 bmw의 칠육공 엘아이를 시승을 했는데 십이 기통의 엔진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거대한 칠 시리즈 차체를 가지고 아주 스포티하게 움직일 수 있게 제로 백 삼 초대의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bmw 스포츠 드라이빙 M 스포츠 패키지도 들어있어서 아주 날렵하면서도 독특한, 어, 대형 세단이라서 한번 이 차의 소리들을 중심으로 한번 이 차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칠육공 엘아이를 타고 시승을 한번 주행을 하러 가겠습니다. 일단 이 차는 주행 모드가 스포트, 컴포트, 에코프로, Adaptive 같은 모드들이 있는데요. 음, 십이 기통의 장점을 살려보고자 이제 언덕길 이런 데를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승을 시작하겠고요. 이, 이 차는 먼저 말씀드리자면 양면성을 가진 차예요. 아주 정숙한, 부드럽고 강한 힘을 가진 그런 세단이지만 노멀 모드에서, 컴포트 모드에서 조용히 주행할 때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 발 끝에 느껴지는 느낌도 약간은 어, rubber band effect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밟았을 때 쭉 늘어지는 듯한 느낌, 그런 거가 드는 반면에 어, 스포츠 모드로 가게 되면은 엔진 사운드부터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스포츠 모드가 들어가는 순간 굉장히 강한 출력이 나오면서 소리가 바뀌면서 이 차가 다른 성격을 갖게 됩니다. 자, 지금은 완전히 차가 정지, 신호대기를 위해서 정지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죠. 엔진 회전수는 빵! 엔진은 멈췄어요. 다시 출발을 위해서 발을 떼는, 떼고 가속 페달을 밟으면은 엔진이 돌기 시작합니다. 어, 이거는 오토 홀드가 있기 때문인데, 발을 떼는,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는 순간 엔진이 켜지는 차들은 오토 홀드가 없을 경우에 그렇게 되고, 오토 홀드는 발을 떼도 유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오토 홀드가 있을 경우에 이렇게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작동을 하게 되죠. 자, 이렇게 조용한 주행 상황에서는 오디오를 한번 켜볼게요. 이 바우어 앤 윌킨스 오디오가 나오는데요. 굉장히 좋아요. 이 소리가 굉장히 맑고 투명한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이, 네, 오디오는 여기까지 듣고요. 자, 이 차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 정도예요. 엄청나게 비싼 가격이죠. 어, S클래스, 얼마 전 나온 렉서스 엘에스 이런 차들보다도 그런 차들이 가장 고급 차종하고 비슷한 가격입니다. 어, V형 십이 기통 엔진을 얹은 차는 이제 극히 드문 상황이 됐어요. 어, 다른 모든 브랜드들이 십이 기통 같은 차를 이제 엔진을 가능한 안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를 만들 수 있는 브랜드는 굉장히 다양한 라인업, 그리고 전기차까지도 갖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만이 이런 큰 엔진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차는 브이 십이 기통, 비엠더블유에서 이 차를 끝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차를 타고 살짝 달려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지금 바꿨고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는 순간 배기음이 좀 커졌어요. 밟는 소리, 페달 밟을 때 나오는 소리가 조금 달라졌죠? 이 느낌은 굉장히 고급 세단인데 이런 강한 힘과 소리가 나오면서 이게 사실은 보통의 그런, 뭐 보통이라기보다는 bmw의 M 시리즈들이 갖고 있는 그런 괴성 같은 소리하고는 또 차원이 다른 느낌이에요. 십이 기통에서 뿜어 나오는 소리는 뭐가 이렇게 잘게 두두두두두두두 치는 느낌의 그런 소리가 나오는데, 아, 이 차는 정말 오랜만에 발에서 느껴지는 느낌조차도 굉장히 재미있는 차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보통 이런 십이 기통들은 뭐 벤틀리 혹은 뭐 롤스로이스 혹은 뭐 굉장히 우리가 흔히 접하기 힘든 굉장히 고급차들에 들어가고 있는데 이 bmw 칠 시리즈에도 이걸 넣은 거죠. 그리고 스포티하게 만들었고요. 이 차체도 무광 블랙 컬러예요. 지금 이 시승차는. 그러다 보니까 이 차가 굉장히 젊은 느낌의 어떤 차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뭐 잘못 보면은 좀 일부러 저런 wrapping을 했나? 라고 싶을 정도로 이억이 넘는 차에 무광 컬러를 선택했다는 거는 굉장한, 어, 스포티한 매력을 보여준다는 거죠. 사실 bmw 칠 시리즈가 그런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S클래스가 약간 좀 나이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선택하는 느낌이라면은 이 칠 시리즈는 좀 더 젊은 느낌의, 어, 그런 차로 만들어졌습니다. 포지션도 우리나라에선 그렇게 하고 있고요. 사실 어제 그제 굉장히 눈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어딘가를 좀 과감하게 밟고 달려보고 싶은데 아직도 길에는 눈이 많이 와 있어서, 어, 이 엄청난 출력을 밟아서 뿜어내기가 사실 부담스러워요. 어, 많은 차체 자세 제어 장치들이 작동을 하겠지만 지금 윈터 타이어가 끼워 있는 상황이고, 이런 상황에서 이 차를 좀 퍼포먼스를 측정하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이 차에, 어, 저는 소리를 선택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소리를 여러 가지, 어, 타고 다니면서 들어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소리가 나면서 그 소리들이 아, 내가 정말 고성능 차를 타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딱 알려주는 것이라서, 어, 그 소리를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런 짧은 구간에서도 이렇게 가뿐하게 하면 치고 나가는 맛이 굉장히 재밌거든요. 이런 느낌을 가지려면은 사실 이런 차밖에 없죠. 약간 짧은 구간 가속을 해봤는데 소리가 잘 들어갔을지 모르겠어요. 어, 엔진 회전수를 많이 올려도 그렇게 소리가 크게 나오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대신에 그 아주 부드럽게 이어지는 타격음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두두두두두두 하고 올라가는 그 소리가, 어, 평소에 듣지 못하던 그 소리라, 야, 엔진 사운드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해주네요. 자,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칠육공 엘아이를 시승을 해봤고요. 어, 눈이 폭설이 왔던, 어, 시승 기간에 폭설이 왔어요. 그래서, 어, 이 차를 제대로 시승하기 하지 못한 게 끝까지 아쉽긴 한데요. 어, 이 차를 그래도, 어, 얼마나 밟고 많이 달리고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평소에 도로에서 이렇게 쭉쭉 가속을 하면서 느껴지는 이 소리와 느낌들, 이런 것들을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음, 일단 이 차는 뭐 주변에 경쟁할 만한 차들 이런 걸 언급하기에는 굉장히, 어, 이억 원이 넘는 고급차라서 특별한 취향을 위해 만들어진 차라고 볼 수 있어요. long body 세단을 타면서 이런 스포티한 느낌까지 갖고자 하는 소비자들 많진 않겠지만 정말 비엠더블유에서는 이런 차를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돼요. 어, 이렇게 재미있고 의미 있는 차 우리나라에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어, 이런 게 바로 럭셔리 브랜드들이 할 수 있는 멋있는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자, 굉장히 멋있는 차 지금까지 타봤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After midnight, oh, I'm gonna love you more.